네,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판다큐입니다. 추어탕집에서 수육은 드셔보셨나요? <laughs> 저는 먹어봤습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부산 해운대에 있는 정영례 남원추어탕입니다. 오래된 곳이기도 하고 워낙 유명한 곳이었습니다. 주차장도 시원시원하고 건물도 넓어서 좋았습니다. 이곳도 정말 결론부터 강추하는 곳입니다. 강된장도 그렇고 모든 음식이 다 맛있습니다. 심지어 미친 조합 수육과 추어탕 정말 대박입니다. 심지어 미친 맛 수육을 엄청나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저는 솔직히 부산 가면 참 즐거운 게 생각지도 못한 상상을 뒤엎는 메뉴, 그리고 맛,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조합 등 재미있는 식당을 많이 발견하는데요. 특히 맛있는 게 중요하다, 먹고 싶은 대로 먹는다, 배불러야 한다, 이런 음식의 본질에 가장 근접한 음식 문화가 부산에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추어탕이나 모든 음식은 솥밥을 포함해서 완전 만점인데 이거 대충 그냥 주는 수육인 줄 알았거든요. 이 수육이 뭐 이렇게 맛있을 줄이야. 당황했습니다. 수육의 사이즈가 어떻게 썰었는지 뭔가 다릅니다. 입에 들어갔을 때 그 꽉 찬 느낌이 있습니다. 한 입에 가득 담기는 이 수육의 향연. 이 추어탕집에서는 수육은 반드시 먹어야 합니다. 그런데 메뉴판 자세히 봐야 조그맣게 있습니다. 정식 메뉴에도 없고 그냥 있는 저녁 시간에 사장님이 색소폰 좀 연습해도 되냐고 하시길래 마음껏 하시라고 했습니다. <laughs> 사회적 거리두기도 붓글씨로 쓰신 사장님. 야, 정말 멋을 아시는 분입니다. 부산이 아니면 절대 이런 메뉴, 이런 풍경이 나올 수 없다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식은 단순히 먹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삶의 일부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차피 이렇게 즐겁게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해운대 가시는 분들께는 완전 강추합니다. 정영례 남원추어탕 정말 괜찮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뜨리마까시. 지금까지 판다큐였습니다. 감사합니다.